안녕하세요. 다도움 공인중개사 이경환 부장입니다. 오늘은 개인사업자 대환대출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개인사업자 대환대출에 대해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개인사업자 대환대출은 현재 80%의 방공제, 소액임차 보증금을 빼는 것까지 해서 지금 현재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투기, 과열, 조정지역도 가능하고요. 다가구, 현재 자신의 소유로 있는 주택이 다주택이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런 대출이 지금 현재 찾으려고 해도 어디 가서도 어느 곳에서도 찾을 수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여러분들에게 개인사업자 대환대출 80% 방공제 대출을 현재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니, 그럼 개인 사업자는 임대사업자랑 매매사업자도 포함이 되는 건가요?
임대사업자나 매매사업자는 개인사업자에 속하지 않습니다. 개인사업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일반 가게를 운영하거나 사업을 운영하시면서 사업자를 내신 분들 안에 속합니다.
아, 부동산 정책 때문에 대출 다 안 된다 그러던데 정말로 투기지역, 과열지역, 조정지역에서도 80%나 대출이 되나요?
네, 투기지역, 과열지역, 조정지역, 예, 가능합니다. 80%의 소액임차 보증금 방공제 한 금액 가능합니다.
그럼 현재 금리는 어떻게 되나요?
금리는 연 4.0에서 4.2% 신용등급 차등 적용되고 있습니다. 등급이 좋으면 좋을수록 금리는 더 우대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상환은 어떻게 해야 되죠?
네, 3년 만기 일시 상환으로 3년 동안 이자만 납입하시는 거고요. 30년 연장 계약을 할 수 있습니다. 3년 뒤에 1년씩 이자만 납입하면서 30년까지 연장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사업자가 아닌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만약에 본인이 개인 사업을 운영하고 계시지 않는다면 가족 중에 친지 가운데 개인 사업자로 운영하고 있는 분에게 내가 현재 가지고 있는 담보를 제공하셔서 채무자가 사업자가 되어서 담보 제공하는 3자 담보 제공이 가능합니다.
그럼 신용등급은 몇 등급까지 가능한가요?
신용등급은 나이스 7등급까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본인의 등급이 7등급에 속한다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